안녕하세요, 또이슈입니다. 박시성을 가진 30대 여배우가 골프장 캐디에게 갑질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양측이 엇갈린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매스컴은 23일 한 여배우가 수도권의 한 골프장에서 갑질을 했다는 캐디 주장을 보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여배우는 지난달 라운딩 후 골프장에 여러 차례 전화를 걸어 캐디 비용을 환불해달라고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자 골프장 홈페이지에 쓰레기, 캐디들 몰상식의 개판 등의 자극적인 표현을 사용해 비판글을 올렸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SNS 계정에 해당 골프장 이름을 적으며 다시는 가지 않겠다고 불쾌함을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이에 해당 골프장 캐디도 반박에 나섰습니다. 여배우는 코스마다 사진을 찍고 일행과 대화를 하느라 진행이 늦어졌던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코스 진행을 유도하면 오히려 여배우는 큰 소리를 치며 질타하는 등 갑질을 했다고 밝히면서 라운딩 이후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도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보도가 나간 뒤 해당 여배우는 박수인으로 밝혀졌는데요. 보도 후 박수인의 SNS에 댓글이 쏟아지자 비공개로 전환했습니다. 이처럼 논란이 커지자 박수인은 직접 나서서 해명했습니다. 먼저 너무 황당하고 억울하다고 호소한 박수인은 캐디가 당시 정말 무리하게 해서 사과를 받고 싶다고 골프장에 연락했지만 일절 답이 없었다고 말했는데요. 그래서 포털사이트 해당 골프장 후기에 억울함을 호소했을 뿐이라고 토로했습니다. 또 진행이 밀린 부분에 대해서는 자신들의 팀의 문제가 아니라 앞에 두 팀이 밀려서 진행을 하지 못한 것이고, 또 사진 촬영으로 늦어졌다는 논란에는 경기 전에 찍은 단체 사진과 라운딩 중간 다른 사람들이 찍어준 사진 외에는 셀카는 찍지도 않았다면서 사진 때문에 느려졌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기 진행을 도와주던 캐디가 느려 터졌네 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퍼터할 때 줄 맞추고 발 꼼짝하지 말아라, 점수도 잘 계산하지 못하냐 등의 무례한 말을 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이 같은 주장에 골프장 관계자는 당시 플레이 과정에서 지연이 있었지만 고객님이 도와주지 않은 점은 사실이다라면서 캐디가 진행을 재촉하긴 했지만 반말을 하는 등의 무례한 행동은 없었다고 말했는데요. 또 박수인이 전화로 캐디에게 사과를 받고 싶다고 했지만 개인정보를 알려주긴 어려워 교육 담당자가 대신 사과했으며 해당 캐디는 재교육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캐디의 행동이 비매너적이었는데 고객으로서 잘못된 부분을 얘기하는 게 왜 갑질이냐고 말한 박수인은 오해가 될 부분이 있다면 사과하겠지만 갑질을 했다거나 무리한 요구를 한 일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양측의 의견이 엇갈린 가운데 진실은 무엇일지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도 이슈는 또 이슈!